오늘 윤병태 전 전라남도 정무부지사님의
나주시장을 출마한다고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윤병태 전 부지사님은
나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나주의 역군입니다.
전라남도와 우리 나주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하신 분입니다.
우리 윤병태 전 부지사의 경제와 지역사회를 살릴 수 있는 전문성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치겠다고 하는 그 헌신의 마음,
기재부에서 능력 있는 공무원으로
예산 기획 업무를 30여 년간 해온 경제 예산 전문가로서
누구보다 고향을 사랑하는 윤병태 전 부지사님이 고향 나주 발전을 위해 뜻을 세우고 나선다는 이야기를 듣고
윤병태 전 부지사의 능력이 더욱 크게 쓰일 거라 생각합니다.
100% 지지하면서 성원을 보냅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잘 해낼 겁니다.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윤 부지사는 저와 함께 기획재정부에서 고락을 같이 하고 정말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진정성과 열정을 가지고
누구보다도 고향 나주에 대한 사랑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나주의 발전, 또 전라남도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윤병태 전 부지사님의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따뜻하면서도 힘있는 윤병태님을 응원합니다.
정말 꼼꼼하게 살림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윤병태 화이팅! 나주 화이팅!
우리 윤병태 선배님 화이팅!
감사합니다.